뭐 이렇게 오래 걸렸냐?
혁이네.
전화해봤어? 안 받아. 가봐야지.
고맙다.
가봐라.
혁아, 야, 너 독고라며. <laughs> 이 년 전에 일 대 삼십 그 전설 형한테 미리 얘기를 좀 하지. 그럼 이런 고생 안 하잖아. 아, 근데 그 독고, 그 독고가 뭐냐? 뭐 독고다이야?
독을 바른 북, 그 북소리를 들으면 모두 죽는다.
아유, 토 나온다. <laughs> 야, 그래도 지금은 진짜 멋있다.
죽을까봐 내가 데리고 왔으니까 빨리 데려가.
야, 형이 소문 내줄까? 너 형이 소문 내면 단숨에 스타 된다.
굳이 소문내고 싶으면 종일이가 깼다고 해. 오늘은 그 녀석 날이니까.
알겠어. 어, 죽은 거 아니야?